어, 네, 안녕하세요. 보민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어, 혼자 집에서 요리해볼 바로 요리는요, 마전인데요. 제가 수미네 반찬을 찍을 때 전 굉장히 모양을 이쁘게 만들기로 소문이 났다 하는데요. 어, 집에서도 한번 전을 만들 때 이쁜 모양이 나올지 혼자서 한번 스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보민이가 만드는 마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어 볼까요? <laughs> 가시죠. 또 마 같은 경우에 되게 변색이 잘 된다 해가지고 아, 미끌거려. 먼저 강판에 어떻게 빼? 오! 아, 쏟았어. 다 다지고 뭐 다섯 다섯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소금 한 꼬집, 물을 살짝만 넣어야겠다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전을 구울 때는 무조건 약불로. 어. 기름 너무 많이 했나?
어, 뭐, 뭐야 이거?
전.
뭘로 한 거야?
마, 마 알죠?
와, 미쳤다. 와, 대박.
어, 여기는 모양이 좀 이쁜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는 좀 모양이 이쁘지 않나요? 좀 동그랗게. 짜잔. 자, 마전 만들어 보았습니다. 형!
어?
한입 해봐요.
손 씻었어?
씻었어요. <laughs> 씻었어요, 씻었어요.
뜨거운 거 아니?
안 뜨거워, 안 뜨거워.
와, 진짜 파쳤어요. 겁나 맛있어요.
진짜 좋은데.
야, 좀 싱거운데?
응? 야, 지금 찍어 먹는 거, 찍어 먹.
<laughs> 안 찍어 먹어봐.
야, 근데, 야, 근데 원래 이거 전에 간장 찍어 먹어야 되잖아.
근데 지금 찍어 먹는 걸 안 만들어.
연근이야 뭐야?
마.
마?
응. 아, 진짜.
아, 맛있다.
아, 뜨거워.
중독성 있는데?
근데 안에
간장 만들어줘?
제가 다 익었어요. 장준이 형, 이거 한 입 먹어봐요.
간장 만들어줄까?
우와.
어때요?
아, 맛있네. 아,
나 하나 더 먹을래.
먹어요, 먹어요. 괜찮죠?
먹어, 뭐가 방금 한 거야?
응? 음.
음, 음, 최고입니다.
괜찮죠?
와.
<laughs> 아, 이거 근데 진짜 이렇게 금방 만들었어요. 만드는데 한 진짜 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정말 마의 변신이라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이게 마인가? 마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제가 먹어도 너무 맛있거든요. 그래도 집에서 만들어봤는데 <laughs> 성공인가요?
아, 완전 맛있습니다.
그냥?
와. 네, 약간 마전을 딱 먹자마자 입에서 약간 마에스트로 약간 그런 느낌.
아,
네, 입에서 약간 네, 음악이 흐르는 느낌이죠.
네, 어,
아, 최고네.
와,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야,
어, 감사합니다.
아, 하나만 더 먹을게.
어, 감-, 지금
야 이건 이건 진짜 갖다 팔아도 될 것 같아.
음.
이거는.
그래요?
응, 진짜 맛있어.
하나, 둘, 셋, 성공!
성공!
야, 씨, 이거 많이 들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 마전 성공!
마! 마!
소리가 나중에
내가 임마!
안녕!
나중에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마침 저희 매니저 형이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
마 이런 거 진짜 원래 안 먹어봤거든요.
어, 진짜요?
그냥 진짜 이런 거 먹지도 않은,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하는데 되게 맛있네요.
네.
근데 간장도 없어서 되게 맛있네요.
어, 진짜요?
음.
저, 형, 어, 어때요? 좀, 좀 많이 는 것 같아요?
그냥 원래 좀 잘했던 것 같긴 한데 늘었다기보다 음.
제, 네, 마를 안 먹는 매니저 형도 이제 마의 맛을 깨우치게 한 마전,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전의 마전을 만든 보민이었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